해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그 평가제도 좀 하면 좋겠다라는 거죠. 평가제 하다 보면 또 어때요? 우리 그 시설이 기관이 제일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겠죠. 아이들 게임할 때도 뭔가 시합을 하면 열심히 하듯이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. 이렇게 또 지원해주면 된다라는 거고. 그 다음에 방과후 아동지도 서비스 간 연계와 협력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방과후 사업들은 다양한 계열 별도의 지원 체계를 가지고 중복적으로 시행되고 있는데 사업 간의 연계가 좀 미흡하다라는 지적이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서비스 질과 내용의 편차가 커. 기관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줄여주는 것도 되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적재적소에 써야 될 어떤 그런 어떤 지원비가 괜히 또 중복으로 오히려 쓰게 되고 진짜 부족한 데는 못 쓰게 되고 뭐 이런 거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가 사실 구축이 돼야 돼요. 그래야지 어디에 적절하게 나라 돈도 어디에다가 써야 되는지 적재적소에 써야 사실 좋은 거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시설 간에 서로 이게 경쟁으로 아이들을 유치하다 보면 여러 가지 또 문제점이 있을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급여 같은 게 급여나 종사자 어떤 근무 조건이 너무너무 지나치게 다르면 어때요? 위화감이 생기겠죠. 쟤는 저만큼 받는데 나는 이렇게밖에 못 받아 하면은 되게 위화감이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전문성 부족 문제가 발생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죠. 그러다 보면 어머님들이 또 혼란이 오잖아요. 내가 또 어디를 선택해야 되는지. 그 다음에 보시면 지역사회와의 연계와 협력이에요. 그래서 특히 방과후는 우리가 방과후 학교라든가 아니면은 뭐 지역아동센터 같은 경우에 지역사회, 왜냐하면 우리가 먼 곳에 가서 지원받을 수도 없고 우리가 또 어디를 간다 해도 또 차를 타고 멀리 가다기보다 이왕이면 내가 있는 고장에 내가 있는 지역에 지역사회의 여러 가지 지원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만큼 받고, 그러니까 내 지역을 잘 알아야 되겠죠. 그래서 지역사회를 활성시킨 것 상당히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지역 안에 있는 이왕이면 멀리서 강사도 부를 필요 없고 멀리서 어떤 도움이라든가 자원봉사자 구할 필요 없잖아요. 이왕이면 지역사회. 그러면은 그 강사들도 그 봉사자들도 내 지역을 위해서 내가 봉사한다라는 기쁨도 더 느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우수한 인적 자원을 갖다 마련하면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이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지역사회의 다양한 어떤 아동 청소년 복지 인프라와 연계돼서 이렇게 통합적인 서비스 체계를 하면 바람직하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지역사회 내에 어떤 빈곤한 아동이라든가 위기 방임 아동, 사회적 돌봄을 필요로 하는 아동, 이런 아동을 지역적으로 돌볼 때 결국은 그 지역사회의 비행 청소년이 줄어드는 거고, 그죠? 그 지역사회의 아이들을 잘 양육하는 자체가 내 아이만 양육 잘한다고 뭐 잘 자라는 거 아니잖아요. 주위 환경이 깨끗해야죠. 그래서 지역사회 차원으로 지역사회 연계를 잘 할 수 있으면 바람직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방과후 아동지도 담당 정부 부처 간 연계와 협력 제도. 그래서 지금 그 협력 체제를 구비하는 게 좋은데, 지금 보면은 또 방과후 학교 같은 경우는 교육부 소속이고, 지역아동센터 같은 경우는 또 그 보건복지부 소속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어린이집에 있는 방과후는 또 여기도 보건복지부네. 이렇게 여기 부처 간이 좀 달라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문제점이 생기는데, 이런 것들도 협력체제를 같이 하면은 훨씬 더 바람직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 영국의 아동 플랜이 제시하는 기본 전제를 한번 살짝 넣어봤는데, 이거는 뭐냐면 이 모토라는 거예요. 모토가 바로 뭐냐면 아동은 정부에서 키우는 거 아니라 부모와 가족이 키운다는 거죠. 따라서 결국은 부모가 잘 키우게 정부는 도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가